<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laughs> 로드FC 전패 파이터 금광산입니다. 이렇게 빨리 또 영상을 올리게 되기도 하네요. 오늘은 딴 게 아니라 이번 경기에 대해서 말씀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또 저 개인적인 생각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을 다시 또 운동하러 갔다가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김재훈 선수하고 경기에 지금 제일 이슈인 게 두 가지죠. 김재훈 선수가 제 후두부를 뭐 가격을 했다. 근데 referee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제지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또 너무 빨리 제지를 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referee와 처음에는 김재훈 선수에게 또 그런 말씀들을 또 많이 하셨고, 그 다음에는 referee가 너무 빨리 한 거 아니냐, 아니면 후두부 가격에 대해서 어떤 주의를 줘야 되는데 안 준 게 아니냐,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 또 로드FC에 대해서 대회사에서 너무 또 그런 식의 경기를 진행하게 한 게 아니냐라고 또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경기 내용에 대해서는 일단 뭐 제가 많이 부족해서 그 상황에 제가 안 갔으면 그런 상황 자체가 생기지 않았을 거고 경기가 다르게 또 어떻게든 흘러갔었을 건데, 뭐 물론 저도 아쉽긴 합니다. 제가 아쉬운 거는 심판이 너무 좀 빨리 말리지 않았나, 뭐 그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한 3년 정도 어쨌든 저 때문에 미뤄진 경기인데, 뭐 제가 어쨌든 일반인이라고 저를 좀 보호 차원에서 좀 빨리 말렸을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뒀다가 저한테 타격이 더 많이 가든지 아니면 제가 좀 뭐 기절을 하든지 그렇게 됐을 때 중단을 좀 시켜줬으면 하는 약간 아쉬움은 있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뭐 저도 그렇게 졌으면 오히려 진짜 아쉬움도 없이 내가 진짜 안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확실하게 저도 했을 건데, 뭐 그 아쉬움은 저도 물론 있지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것처럼 김재훈 선수가 뭐 일부러 후두부를 뭐 가격을 하려고 한 것도 아닐 거고, 그 상황에 저도 뭐 영상을 솔직히 전 다시 보지는 않았는데, 그 상황에서 해머링으로 해서 바닥에 있는 걸 저를 치면 자세는 그렇게밖에 안 나왔을 거고, 후두부의 어떤 공격에 김재훈 선수가 한 건 제가 볼 때 분명히 의도적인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심판분 referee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경고를 주거나 아니면 스탑이 빨랐다. 그 부분도 솔직히 저도 그랬으면 저도 축구를 하고 뭐 운동을 그렇게 했었는데, 케이지 안에서는 referee의 권한이 referee가 중지를 시킬 수도 있고 어떤 식의 그런 진행은 referee의 순전히 판단하에 나오는 경기의 그 결과라고 봅니다. 그래서 referee가 제가 봤을 때는 후두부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을 거고, 그리고 제가 더 이상 어떤 반응을 하지 않고 이대로 그냥 경기가 계속 지속될 것 같으니 보호 차원에서 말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그 referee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스탑을 했었을 거고요. 그래서 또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게 재경기를 해야 된다 뭐 그런 말씀들 하는데, 솔직히 저도 재경기를 할 기회가 된다면은 충분히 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솔직히 뭐 제가 운동을 어떻게 보면은 격투기에 대한 연습을 훈련을 많이 못했고 체력적인 부분이나 그런 걸 또 많이 했었고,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는 게 왜 스턴건에 있는데 스턴건에서 운동하는 영상은 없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1월 달부터 6월 초까지 드라마 촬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드라마 촬영하는 동안에 그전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코로나 확진자나 확진 동선에 있었던 분이 드라마 촬영장에 한 분이라도 오시면 드라마 전체가 스탑이 되기 때문에 저도 그런 염려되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저 때문에 혹시나 드라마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이런 곳에는 웬만하면 제가 가지 않았습니다. 촬영장 그리고 여기 매미집 사람이 거의 없을 때 그럴 때만 오고, 제가 이제 종종 스파링 영상 그 후에 올린 거는 이제 촬영이 거의 끝나가고 그럴 때부터 이제 영상들을 그렇게 하나씩 스파링을 하고 올리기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제일 첫 큰 문제는 제가 많이 부족해서 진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는 담담히 뭐 그게 맞는 거라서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고요. 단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조금만 더 천천히 스탑을 해주셨으면 했는 그 아쉬움이 남을 뿐이고요. Referee의 의견을 분명히 저도 존중을 하고요. 그리고 대회사 측에서도 referee의 어떤 그런 의견들이 충분히 referee가 보고 스탑을 해도 될 상황이니 스탑을 했을 거라라고 분명히 대회에서도 그렇게 저도 생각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오래 기다리게 해서 경기를 했는데 경기가 너무 짧게 보시는 분들에 따라 후두부 가격도 있고 뭐 그런 말씀들이 자꾸 나오지만 너무 허무하게 경기가 또 끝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렇게 지금 많이들 댓글들이나 이런 반응들이 많이들 나오시는 걸로 또 특히 격투기 좋아하시는 팬분들 입장에서는 특히나 더 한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제가 재경기를 바로 하겠다, 뭐 리벤지를 하겠다, 그거에 대해서 바로 확답을 드릴 수는 없는 게, 일단 제가 이 경기가 끝나면 원래 바로 하려고 했던 게 복싱을 하면서 생체도 나가고 8월 달에 또 파워리프팅 자격증 시험 있는 걸 그것도 좀 배워서 좀 자격증도 따고 그럴 계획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당장 제가 하겠다라고 했을 때 저는 어쨌든 본업이 연기를 하는 건데, 지금 하겠다 했는데 예를 들어서 9월 달이나 10월 달에 드라마가 저한테 예를 들어서 드라마가 들어오면 솔직히 저는 이 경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재훈 선수하고 다시 리벤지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가 솔직히 본업을 먼저 하는 <laughs> 게 또 제 입장에서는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성급하게 제가 하겠다라고 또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은 그겁니다. 제가 뭐 김재훈 선수하고 난 못하겠다, 무섭다, 뭐 그런 거 절대 그런 것도 아니고요. 솔직히 오히려 맞아서 저는 다운되길 더 바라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쉬움이 남는 건데, 저는 일단 복싱과 지금 다음 달에 파워리프팅 자격증 따는 거에 좀 전념을 좀 할 거고요. 일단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일단 다이어트를 하고 다음 달에 파워리프팅 할 때부터 bulk up을 다시 할 거고, 복싱은 계속 틈틈이 계속 할 거고, 아마 만약에 제가 시합을 재개를 만약에 재대결을 로드 측에서도 생각이 있냐고 연락이 온다면 지금 당장은 솔직히 이제 제가 답변을 못 드리겠고, 뭐 좀 더 차후에 다시 한번 기회가 온다면 그때는 더 제가 준비된 모습으로, 그때는 진짜 지금 제가 감히 격투기 팬분들한테 약속을 드리겠다면 절대 그저께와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닌 진짜 멋진 경기를 할 수 있는 모습을 제 스스로 준비를 해놓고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한번 격투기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laughs> 이런 논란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제가 더 이런 거에 신경을 쓰고 싶지 않은 마음은 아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또 조금 뭐 지금 힘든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여기 계속 또 신경을 쓰면 이걸 좀 치료를 계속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제 나름의 또 어떤 이런 스트레스로 또 제가 이걸 받아들이게 돼가지고 좀 많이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니까 제 이런 마음을 좀 알아주시고 제가 앞으로 하는 또 다른 거에 도전하는 모습도 좀 지켜봐 주시고, 진짜 제가 기회가 다시 한번 제대로 제가 시간을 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다가 제대로 기회가 오고 시간이 일단 우선적으로 제가 시간이 좀 맞아야 됩니다. 그러면 여유적으로 최소한 뭐 제가 볼 때는 석 달, 넉 달 전에 미리 물론 오퍼가 와서 준비를 해야 되긴 한데 지금 저번 경우 같은 경우는 이번 시합 같은 경우는 1월부터 6월 초까지 촬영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연락이 왔을 때 시합이 7월이라서 어차피 남는 한 달 사이가 있고 그 안에 뭐 체력 운동이나 하면 됐기 때문에 제가 했던 거였으니까 또 그런 기회가 분명히 제가 볼 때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응원과 격려만 해주시고 이번 시합에 대해서는 더 이상 제가 볼 때 이런 논란이 없기를 바랍니다. 김재훈 선수도 어쨌든 경기에서 이겼지 않습니까? 김재훈 선수가 일부러 후두부 가격을 한 것도 아니고 김재훈 선수 후두부 가격을 하면서 심판한테 빨리 말려라 저건 뭐 그런 상황도 아니었던 거고, 김재훈 선수는 김재훈 선수대로 나름 열심히 저한테 공격을 했고, 레프리는 제가 더 이상 어떤 반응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분명히 스탑을 시켰었을 거니까. 그리고 후두부 가격을 자꾸 말씀하시는 것도 후두부도 레프리 판단에서는 후두부가 아니라고 판단을 했었을 겁니다. 이번 아마 제가 규칙에는 제가 이제 경기 전에 들었는데 귀를 기준으로 귀 밑으로 목덜미 윗부분이 아니고 밑부분이 후두부로 이렇게 규정지어져 있었거든요. 레프리는 분명히 그렇게 판단을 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제가 계속 노력하고 다른 거에 도전하는 모습에 응원과 격려만 <laughs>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아쉬운 마음은 이제 다 털어버리고 다시 다른 운동과 다른 목표, 다른 도전하는 거에 조금 더 저의 어떤 또 그런 것들을 담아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응원과 격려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조금 더 진정들 하시고 릴렉스 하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또 다음에 더 즐거운 어떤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아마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응원과 <laughs> 격려, 그리고 질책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건 자세가 그렇다 저렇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굉장히 전 감사합니다. 그런 거 보고 또 저도 고쳐나가고 하니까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만족스럽지 못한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앞으로 그래도 저는 계속 많은 것들에 제가 하고 싶었던 것들에 도전을 계속 해나갈 것이니까 제 도전에 많은 응원 격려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또 근력 운동과 체력 운동을 좀 하고 이따가 체력 팀 스탄건에 가서 또 잠시 또 운동을 할 겁니다. 항상 건강하게 즐거운 하루하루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로드 FC 덤벨파이터 금강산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